갱얼쥐도 취뽀한 학교, 취뽀 맛집이라는 삼일상업고등학교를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보험 재무설계사 이은지라고 합니다.
대리님, 차장님, 상무님.
정말 숨막혀.
할 거예요. <laughs> A 받고 싶으면 특성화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웃음이 넘치는 촬영 처음이야.
잘해보자.
잘해보자.
행정실 11번째 직원으로 졸업앨범에 실리게 되었다는 훈훈한 이야기. 갱얼쥐도 취뽀한 학교, 취뽀 맛집이라는 삼일상업고등학교를 대표해 두 분의 학생이 나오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엽입니다. 학습 근로자라는 명으로 회사에서 근로를 하고 있어서 사원증 같은 게 없는데 저희 대리님 명함이라도 이렇게 세무법인 아림이라는 회사에서 근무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성경입니다. 자격증을 두고 와서 여기 PD님이 <laughs>
띄워주신다고. 초반부터 살짝 뼈 때리는 질문일 수 있는데 나는 성적이 안 돼서 상관이 없다?
아니요.
아니다!
저런 말 들으면 어때요?
아무렇지 않아요. 저는 아니니까요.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놀리는 식으로 들어본 적은 있는데 진심으로 막 뼈 찌르려고 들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뼈를 찌르려고?
멸치를
<laughs> 오케이.
네.
딱 중간 정도? 한 150 정도 대 내신이었는데 이 내신으로 인문계를 가면은 솔직히 좀 잘하는 애들 깔아주는 거밖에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laughs>
약간 슬픈데? 인문계와의 가장 큰 차이는 어떤 거예요?
네. 모의고사를 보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쪽 친구들이랑 저희랑 이제
그쪽 친구.
그쪽 친구들? <laughs>
<laughs> 그쪽 공부 막 모의고사 막 몇 등급 받았다, 아 어떡하냐 하면은 저는 등급 쓰는 거 잘 모르거든요. <laughs> 인문계를 간다고 해도 엄청 열심히 공부할 능력이 없는 것 같아갖고
왜요?
저도 정말 동감이에요. 확 치열하게 공부할 자신이 없어요.
대신 이쪽에서 되게 치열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죠?
엄청 치열하지는 않지만
그래요?
맞아요.
그래도 중간 정도는 달리고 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학교 다니면서 직장 다니고 계신데 회사 가는 날 본인의 하루 루틴이 어떻게 돼요?
이제 수원역에 왔는데 지하철 탔어요. 안녕하세요. 찍어달라 하셔서
어디서? 스브스?
네. 우체국에 등기 붙이러 왔습니다. 네, 빠른 등기를 해주세요. 회사 갑니다. <laughs> 퇴근했습니다. <laughs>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나가는 날수 계산하고 시간수 계산해 최저임금으로 들어와서 한 달에 약 46만 원 정도.
밥값은 회사에서 주세요?
법인이라서 법인카드로 밥을 사주십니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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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대리님, 차장님, 상무님 밥을 이렇게.
<laughs> 정말 숨 막혀. 가격 솔직히 눈치 보이지 않으세요?
짜장면집에 가면은 탕수육 시켜서 나눠 먹고 막 깐풍기도 시켜서 나눠 먹고 그래갖고.
좋으시다.
좋은 상사분. 정말 부러워요.
<laughs> 부러워요?
<laughs>
저에게 선택권이 그다지 없는 것 같아요.
밥은 역시 선택권이 있어야 맛있죠.
그 밥은 선택권이 있어야죠.
진짜.
정해져 있으니까.
저 회사분들한테 비밀로 해주세요.
아, 네, 비밀로.
<laughs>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직장에서 막내로 살아남는 꿀팁이 있다면?
멘탈이 세야 돼요. 눈치에서도 절대 굴하지 않고 표정을 피고 있어야 해요.
항상 밝은 모습을.
맞아요. 항상 밝은 모습.
상황극을 한번 해볼까요? 직장 다녀오셨으니까.
성경아, <laughs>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틀렸잖아. 이렇게 하면 어떡해?
정말 죄송해요.
멘탈이 세야 된다면서 바로 이렇게 죄송해요 하면 어떡해요?
<laughs>
아, 다시.
다시요, 다시. 웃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먹어야 해요.
맞아. 아, 맛있는 거 복스럽게 먹는다.
잘 먹는다. 이렇게 일을 가르쳐 주실 때 눈치로 이제 뭔가를 더 알아챈다. 좀 빨리빨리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직장인이라면 피할 수 없는 회식. 솔직히 술 한 모금 정도는 마신다?
아니요.
아니다.
다른 분들보다 퇴근 일찍 하다 보니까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솔직히 가보고 싶기는 해요. <laughs>
<laughs> 뭐 먹고 싶어요, 그럼? 가면.
고기.
아, 거기.
<laughs>
근데 사실 안 권하시는 게 맞죠. 고등학생들이고 학생들이고 어린 학생들이니까.
그쵸?
네.
절대 안 되죠.
네.
해도
만약 권하면 뭐라 할 거예요?
안 돼요.
내년에 먹시다.
아, 네네.
<laughs> 내년에 회식 갑시다.
<laughs> 출근하는 날 학교 안 가는 거 개꿀이다. 맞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
<laughs>
<laughs>
정말 모범생이죠. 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이렇게 편하게 있는 거랑 직장 상사님 분들이랑 이렇게 있는 거랑 있는 분위기가 <laughs> 좀 다르니까.
맞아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laughs>
거기 있으면 정말 숨막혀요. 굳이 눈치를 안 주셔도 연령대도 많이 다른 분들이기도 하고.
하긴. 그리고 뭔가 도움이 돼야 된다는 그런, 아, 뭐라도 막, 맞아요.
네, 틀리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들이 좀 많아갖고.
힘든 점이 뭐예요?
아, 내일 회사 가야 한다는 압박감? 딱히 막 뭐가 힘들고 한 건 없는데 그냥 내일 회사 간다 거예요. <laughs>
아, 멋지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대신 장점도 있잖아요. 그렇죠?
장점, 큰 장점, 페이.
페이.
아, 맞아요.
역시
뭐야.
제일 중요한 건 월급이죠.
가장 활력소가 되는
활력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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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문계와 특성하고 사이에서 고민하는 예비 후배들에게 꿀팁을 주자면?
진로를 정확하게 못 정했으면 특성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고 페이 받고 싶으면 특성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페이.
<laughs>
중요하죠.
최고로 중요한 건 페이다.
가장 중요한 건 페이다.
페이다. 바로 me.
빠빠미. <laughs> 3139 오세요.
사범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여기 학교 맞나요? 청학동 온 것 같은데? 네 이놈! 난다. 어디서 모범생의 냄새가 난다. <laughs> 안경테도 노란색이 이렇게 저랑 다르게. 전교 1등 해보셨어요? 학교 때?
오! 졸업생이신 이규빈 씨를 인터뷰하게 됐는데.
이거 너무 연출.